안녕하세요. chologiJipsa입니다. 이렇게 창틀 앞에 예쁘게 핀 제라늄들 꽃을 보고 있으면 밖에 겨울인지 아무도 알 수 없을 거예요. 오늘 밖에 굉장히 날씨 추운 날씨인데 베란다 안에 햇살이 퍼지니까 굉장히 이렇게 따뜻하고 또 꽃들도 겨울이지만은 이렇게 잘 피어나고 있더라고요. 제가 낮에는 어, 이 베란다 안을 많이 못 보니까 꽃이 이렇게 많이 피어 있는지 몰랐는데 오늘 일요일이에요. 그래서 제라늄들 정리를 하다 보니까 그새 꽃들이 굉장히 많이 피어 있더라고요. 어, 지금 이 아이 같은 경우 얘는 인디안 듄인데 어느 틈에 이렇게 이파리에 예쁜 물도 많이 들고 있었고 꽃도 주렁주렁 빨간 꽃이 이렇게 잘 피고 있었더라고요. 어, 이 하얀 꽃이 예쁜 아이는 알렉시스, 어, 엘라니즈 엘, 알렉시스라는 제라늄이고요. 꽃이 크진 않지만 작으면서 이렇게 다글다글 예쁘게 피어주고 있는 꽃이에요. 어, 저녁에 들어오면 날씨가 추워지니까 베란다 안도 춥잖아요. 그래서, 어, 하나씩 잘 못 들여다보고 그냥, 어, 물만 주고 뭐 오늘은, 어, 잘 지냈나 생사 확인 정도 하고 있는 틈에 제라늄들이 이렇게 예쁜 꽃을 피워주고 있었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도 얘는 골드립이에요. 어, 콘트라스트인데 정말 엉망이었는데 이렇게 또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고요. 어, 오늘 영상을 촬영하게 된 거는 지금 제가 작년 봄에, 지난 봄에, 어, 예쁜 꽃을 피웠다고, 어, 영상에 담아줬던 이 아이를, 어, 오늘 가지를 좀 쳐줘야 될 것 같아요. 얘가 콴탁 퍼펙션이고 리갈 종류인데 얘네는 봄에 굉장히 꽃을 무성하게 피우잖아요. 그래서 그렇게 또 풍성한 꽃을 또 피우게 하려면 이 가지를 좀 쳐줘야지, 그러면 가지가 풍성하게 돼서 내년 봄에 정말 더 풍성하고 아름다운 꽃을 피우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이 아이, 음, 또, 어, 제가 행잉으로 걸어줘서 키우고 있던 이 아이, 또 여기 엔젤아이스 오렌지, 오늘은 이 아이들, 어, 가지를 좀 쳐줘 보려고 해요. 어, 이 콴탁 퍼펙션은 정말 작은 삽목이 얻어가지고 키운 건데 이렇게 나무가 되도록 컸어요. 저기 다른 제라늄들 얘네들도 뭐 똑같이 이 년, 삼 년, 사 년 이렇게 키운 아이들인데, 어, 얘네들 커가는 그거에 비하면은 이 콴탁 퍼펙션이 정말 잘 크더라고요. 이렇게 나무가 되도록 커서 이제는 이 화분 걸이대 위에 있지 못하고 어, 저 밑으로 내려서도 좀 키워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어, 내려놓고 보니까 정말 <laughs> 그 사이에 나무가 됐네요. 막 가지도 옆으로 이렇게 막 늘어져요. 너무 무거워가지고 이렇게 늘어지는 것 같더라고요. 아, 얘는 정말 키우기 쉽고 너무 예쁘고 그런 아이인 것 같아요. 지금부터 가지 치는 모습을 좀 보여드려 보겠습니다. 어, 이 가위로 이제 자를 건데 이 가위를 왜 보여드리냐면요. 지저분하잖아요. 이거는 지금 그냥 문구용 가위인데 제라늄은 줄기가 많이 딱딱하지 않아서 이 정도로도 잘 잘라져요. 근데 여- 얘를 왜 보여드리냐면 굉장히 지저분해요. 이 나무들 손질하고 나면은 그 물기 때문에 굉장히 이렇게 지저분해지더라고요. 이 가위뿐만 아니라 다른 뭐 전지가위들도 마찬가지인데 어, 이걸 그냥 알코올이나 그 정도로 소독을 해서 쓰기도 하는데 저는 그냥 이거 지금 가스불에 가가지고 한번 달궈가지고 식혀갖고 온 거거든요. 그냥 그 정도로 전 소독해서 써요. 어, 물론 그냥 자를 때도 있는데 어, 그래도 어, 병균 감염 안 되고 잘 그냥 자라는 아이들도 있어요. 그렇지만은 오늘은 어, 얘를 자른 가지마다 다 <laughs> 무르지 않고 다 잘 뿌리 내리고 키워내 보고 싶어서 가위 좀 소독해 갖고 온 거예요. 그냥 불에다 달고 왔답니다. 어, 가지를 이제 이렇게 자르게 되는데, 어, 가지를 자르는 이유는 다 아실 거예요. 이렇게 자르면 여기서 또 곁가지가 두 개로 어, 크면서 음, 끝에 이제 꽃봉오리가 생길 텐데, 그러면은 한 가지에서 생긴 것보다는 더 풍성해지겠죠? 두 개로 자라니까. 그래서 그런 이유 때문에라도 꽃을 풍성하게 보기 위한 이유 때문이라도 가지를 치고, 또 그냥 놔두면 지저분하잖아요. 그래서 어, 수형을 예쁘게 하기 위한 목적으로도 가지를 치고 저는 그러면서 키우고 있어요. 음, 너무 이렇게 목질화된 곳보다는 좀 가지가 연한 그런 부위를 잘라주면은 뿌리도 잘 내리고 어, 그렇더라고요.
어, 이제 요 정도로 자르려고 해요. 좀 더 바짝, 어, 짧게 단정하게 해보고는 싶었는데, 제가 얘를 이렇게 전체적으로 가지를 쳐주는 게 지금 올해 처음이거든요. 어, 그 조그맣던 아이가 정말 성장세가 어찌나 빠른지 한 이 년 만에 이렇게 대품이로 큰 거예요. 그래서 너무 짧게 잘라갖고, 어, 하면은 또 어떻게 될지 몰라서 일단은 요 정도 잘라냈어요. 가지들이 많이 있죠. 어, 지금 요 정도. 요렇게 작은 아이 뿌리가, 뿌리 내려가지고 얘가 그렇게 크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좀 요런 아이들은 요렇게 이제 정리해서 밑에 잎 다 떼어서, 어, 위에 잎만 몇 개 남기고, 어, 요런 식으로 해서 물에다 이제 다 꽂아 보면 분명히, 어, 뿌리 내릴 거거든요. 그러면 또 흙에다 심으면 금방 대품되더라고요. 요런 거는 이제 물에다가 담아 보기로 할 거예요. 어, 밑에, 어, 가지들 떼어, 저희 작은 이파리들 다 떼어내고 정리했더니 이렇게나 많네요. 근데 이렇게 작지만은 그래도 또 얘네 뿌리 내려서 크기 시작하면은 금방 크니까, 어, 얘를 저는 그냥 물꽂이로 한꺼번에 여기 물에 담아가지고, 어, 이제 요렇게 해가지고 뿌리 내리기를 한번 기다려 보려고 해요. 뿌리 잘 내리겠죠? 어, 잘 내릴 수 있게, 어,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어, 이 아리스토 블랙뷰티는 콴탁 퍼펙션보다 사이즈가 훨씬 작아요. 그리고, 어, 이파리도 지금 많이 하엽 같은 게 많이 있잖아요. 여름 나는데 굉장히 힘들어 하더라고요. 그러면서도 벌써 저랑 한 이제 사 년째 돼가고 있는 건데 그럭저럭 잘 커서 크고 있는 편이고요. 근데 올해는, 어, 지금 여기 보면 이렇게 새순이 이렇게, 어, 올라오는 게 보여요. 작년 겨울에는 이 새순이 안 보여서, 어, 그리고 계속 이렇게 하염만 지고 이파리가 이렇게 커지지 않고 계속 여름에 그 힘들었던 모습대로 겨울을 지나고 있어서 제가 굉장히, 어, 안쓰러워했었거든요. 어, 그래도 작년에도 물론 얘는 가지치기를 해줬어요. 하면서도, 어, 가지가 제대로 이렇게 잘 클지 좀 염려가 되더라고요. 음, 그래서 이렇게 힘든 상태에서 얘를 가지를 치고 겨울을 나서 그런지, 물론 봄에 꽃은 예쁘게 잘 폈긴 했는데, 어, 뭔가 힘들어하는 모습이 굉장히 있었어요. 근데 올해는 제가 지금 가지를 치는 <laughs> 이마당에 있어서 기분 좋게 좀 잘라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이렇게 새로 올라온 잎들이, 음, 이렇게 많이 보이네요. 작년에는 이렇지 않아가지고 제가, 어, 굉장히 근심했었는데, 어, 올해는 좀 잘 잘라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이렇게 새로 올라온 요 새순 아깝지만은 여기 이렇게 다 잘라주면은, 어, 그 옆으로 이제 가지들이 또 많이, 어, 날이라고 생각을 해요. 이렇게 해놓으면은 겨울 동안 또 이렇게 새순 다시 내면서 잘 자라고 봄 되면 정말, 어, 너무 예쁘고 아름답고 그런 꽃을 피워주더라고요. 어, 블랙뷰티는 별 뭐 표시는 없지만은 그래도, 어, 끝에를 다 정리한 느낌으로 좀 쳐줬어요. 이렇게. 어, 이 아이는 지금 일 년 키웠는데 정말 안 자라더라고요. 엔젤아이스 오렌지. 아, 지난 봄에 꽃을 본 것 같기도 하고 안 본 것 같기도 하고 기억이 안 날 정도예요. 굉장히 지금 작고, 어, 풍성하지도 않고 잘 안 컸어요. 그래서 얘는 그냥 쌍둥쌍둥 다 잘라주려고요. 그래서 한번 그냥 다 잘라버리겠습니다. 어, 이 빈약한 이 아이를 자르다가 보니까 이 가지가 굉장히 얘만 키가 많이 컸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아까 이 위에 잘랐는데 그래도 여기를 다 잘라야 되겠어요. 왜냐면 요 밑에, 어, 가지, 어, 요, 요 밑에 줄기에서 또 이렇게 새로운 새순들이 돋고 있더라고요. 지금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지금 새순 올라오고 있고 여기도 정말 눈곱만 하지만은, 어, 이렇게 새순들이 올라오고 있어서 얘네들 성장세를 좋게 해주기 위해서 저는 이 위에 이 가지를 그냥 잘라버리려고 그래요. 얘를 자를 건데 지금 얘 가지에 아무것도 없어서 얘 자르면은 얘 죽을 거거든요. 그래서 어차피 죽을 거기 때문에 잘라버리려고요. 이 가지는 이제 분명히 마를 거거든요. 그래서 밑으로 풍성하게 이파리 좀 더 잘 나고 가지 뻗을 수 있게 이렇게 해서 키워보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이 리갈들 가지치기를 해준다는 거를 미루고 미루다가 <laughs> 어, 드디어 이제 오늘 하게 됐어요. 어, 내년 봄이면 분명히 예쁜 꽃 피울 거거든요. 그러면 예쁜 꽃 핀 다음에 정말 예쁜 모습을 다시 전해드리기로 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